부동산의 스토리를 더하다. 재밌는 부동산 7번째 이야기, 우리나라 부동산 세금의 종류 3부. 네, 이번 3부에서는 증여세와 상속세를 서로 비교해 보면서 알아볼 건데요. 먼저 증여세. 이 증여세는 증여자 또는 기부자가 무상으로 재산을 취득했을 때 내게 되는 세금입니다. 그리고 이 상속세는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상속인이 무상으로 취득했을 때 내게 되는 세금이고요. 이제 증여세와 상속세는 모두 무상으로 취득하게 되는 게 공통점인데요. 근데 증여세와 상속세는 차이점이 증여는 이제 살아있을 때, 그리고 상속세는 죽고 나서 이제 수증자가 취득할 경우 내게 되는 세금입니다. 이 수증자가 세금을 신고 납부를 하는데, 수증자는 즉 이익을 취하는 자를 말하죠. 증여세와 상속세는 모두 국세이기 때문에 이 세무서에 신고하고 납부를 하게 됩니다. 증여세는 증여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3개월 이내 신고하고 납부를 해야 되고요. 상속세의 경우에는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6개월 이내, 외국에 거주하셨을 경우에는 9개월 이내 신고하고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증여세와 상속세는 각각 기본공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공제를 초과하는 부분만 세금을 내게 되는데요. 증여세는 배우자가 6억 원까지 공제가 가능하고요. 상속세는 배우자 공제가 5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이 증여세는 직계존속, 계부, 계모, 직계비속 각각 5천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하고요. 이 직계비속은 자녀를 말하죠. 미성년자인 자녀의 경우에는 2천만 원까지 기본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타 친족, 6촌 이내의 혈족과 4촌 이내의 친인척의 경우에는 1,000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이 상속세 기본공제는 기초공제 2억 원, 일괄공제 5억 원이 있다는 거 참고로 보시고요. 이 증여세와 상속세는 과세표준과 세율이 같습니다.
1억 이하부터 시작해서 최대 30억 초과까지 구간이 나뉘고요. 세율은 최하 10%부터 최대 50%까지 세율을 곱해서 계산하게 됩니다. 이 기본공제라는 게 있는데요. 기본공제는 세율을 곱하게 되면 누적적으로 중복해서 계산이 될 경우 일정 금액만큼 그 중복이 되는 금액이 있는데요. 이 금액만큼 빼주는 게 바로 누진공제액입니다. 그리고 세대생략 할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조부모가 손자, 손녀에게 바로 상속 증여를 했을 경우를 말하는데요. 어차피 손자, 손녀가 받을 금액인데 조부모가 자기 자식에게 상속이나 증여를 해줄 바에 차라리 손자, 손녀에게 바로 생략해서 손자, 손녀에게 상속 증여를 해줄 경우 최대 이제 30%까지 할증이 되고요. 미성년자가 20억 이상 상속이나 증여를 받았을 경우 40%까지 할증될 수 있으니 세대 생략 할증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증여세는 증여가액에서 대출이나 이 채무액을 빼주고요. 증여공제를 빼줍니다. 그리고 나서 세율을 곱해주는데 세율을 곱할 때 이제 누진공제액이 있는지 확인해서 누진공제액도 빼주면 되는데요. 이때 자진신고를 해야 이제 일정 퍼센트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이제 참고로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 이 상속세는 이제 증여세랑 비슷하지만 그래도 이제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세무사에 의뢰를 해서 신고하고 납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수증자가 이 증여를 받았다고 해서 증여세만 내는 게 아닙니다. 증여를 받았을 경우에는 이 증여세와 또 취득세 두 가지를 내야 되고요. 만약 내가 상속을 받았다 했을 경우 상속세와 취득세 이 두 가지 세금을 모두 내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증여자가 수증자가 내기 부담스러워한다고 대신 내줄 경우에는 재차 증여가 발생해서 증여세가 추가로 생길 수 있으니 이 점도 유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고 납부를 하지 않는다. 취득을 만약에 했는데 이 취득이 온전히 직업, 연령, 소득, 재산 상태로 봐서 이제 취득할 수 있다고 인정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이제 세무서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금 출처 조사를 받게 되는데요. 이 자금 출처 조사는 이 취득할 수 있는 능력이 없음에도 취득했을 때 그때 이제 소명하라고 이제 세무사에서 연락이 옵니다. 그럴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이제 이 소명 자료를 준비하시는 게 좋은데요. 이 소명 자료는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차용증, 계약서 이것만 준비하는 게 아니라 직접 통장이 오갔다는 그런 증빙 서류까지 다 있어야지 이제 소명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명 자료 철저히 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이 소명 자료를 제출을 하지 못하거나 이제 소명이 어려웠을 때 증여세를 내야 되는데요. 이때 기간이 지난다. 그러면 가산세가 추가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이런 소명 자료도 철저히 준비해서 증여세를 이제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이 증여 배제, 추정 배제 기준이 있습니다. 이 증여 추정 배제 기준은 이제 참고로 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제 출처, 자금 출처가 불명확했을 경우에만 이제 사용이 되고, 만약에 이 증여받은 게 명확하다 그랬을 경우에는 위에 배제 기준 상관없이 증여세를 과세를 해야 되기 때문인데요. 보통 이제 증여했을 때 좀 체크를 하는 게 위에 추정 배제 기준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자녀가 세대주인지 아니면 독립해서 살고 있는지 이거를 체크를 하시고, 또 자녀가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30세 이상 정도면은 어느 정도 이제 독립할 수 있는 자력이 있다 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나이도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자녀의 직업, 그리고 소득이 어떻게 되는지 잘 체크를 하셔서 증여를 추정하는 것을 배제할 수 있는 기준에 좀 적합하면 그래도 자금 출처 조사가 좀 더 세부적으로 나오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세대주가 되는지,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직업, 소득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이제 자금 출처 조사 우선순위가 될 수 있으니 이것도 좀 참고로 보시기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팁을 말씀드리자면 이제 증여세는 10년 동안 증여 금액을 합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증여를 10년 안에 두 번 해줬는데 금액이 초과했다. 그러면 이제 증여세를 내게 되고요. 이거를 이제 활용하는 방법은 이제 10년 단위로 미리 증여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대출이나 채무를 이용해서 증여액을 줄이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제 부동산을 구매를 할 때, 매수를 할 때 그때 이제 증여해주는 금액보다 이제 대출 가능한 금액을 더 활용하셔가지고 증여액을 줄이는 게 무엇보다도 세금을 줄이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자기에 맞는 기준이 있겠죠. 증여세 사례를 이제 참고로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이게 제가 계산해서 나오는 금액이지만 나에게 맞는 그 세금 전략을 정하시는 게 좋고요. 일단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씨의 자녀 B씨가 이제 3억을 A씨로부터 온전히 받게 됩니다. 이 3억을 그리고 B씨는 B씨의 명의로 해서 한 채를 매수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과연 이 B씨가 내야 되는 증여세가 얼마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증여가액이 3억, 그리고 세율을 보니까 1억 초과 5억 원 이하의 경우에는 20%죠. 그리고 누진공제는 1,000만 원, 채무액은 0원, 그리고 이 자녀가 미성년자가 아닌 성인이었을 때를 가정해서 본다면 5천만 원이죠.
공제액이 5천만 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증여가액이 3억 원에 채무액이 0원, 그리고 자녀 공제 5천만 원 빼줘서 2억 5천만 원이 되죠. 그리고 세율 20%를 곱하고 누진 1천만 원을 빼주면 얼마가 될까요? 네, 4천만 원이 됩니다. 정말 적지 않은 금액인데요. 만약에 대출 2억 원이 가능해서 2억 원을 대출받았다고 해봅시다. 자, 이 채무액이 2억 원, 2억 원이라고 했을 때 증여가액 3억에서 2억을 빼면 1억이 증여가액이 되죠. 그리고 자녀 공제액이 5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 5천만 원을 또 추가로 빼주면 얼마가 최종 증여죠? 네, 5천만 원이 최종 증여가 됩니다. 여기서 적용세율이 20%가 아니고요. 1억 원 이하이기 때문에 10%로 적용세율도 바뀝니다. 그렇게 되면 얼마가 되죠? 네, 5천만 원에 10%니까 최종 이 500만 원만 세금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대출을 잘 활용하실 수 있으시는 분은 대출을 활용하셔서 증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취득세 계산의 경우에는 만약에 온전히 3억을 증여를 받았다. 그러면 취득가액이 3억 원에서 증여세는 면적, 금액 상관없이 세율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취득 시 취득세를 계산할 때의 증여세는 4%, 농어촌 특별세와 지방교육세를 추가로 더해지니까 4%를 3억에 곱해주게 되면 온전히 1,200만 원이 됩니다. 정말 적지 않은 금액인데요. 만약에 증여세도 내고 취득세도 낸다면 정말 부담이 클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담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을 정말 잘 생각을 하면 정말 몇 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절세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A씨가 주택이 있고 이 주택을 B씨에게 매수를 해서 매매 계약을 부모님과 그 자녀가 계약을 했다고 했을 경우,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정말 더 많은 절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세금이 일반 주택의 경우 3억 원 이제 취득가액이잖아요. 그래서 6억 원 이하이면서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에는 1.1%의 세율을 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3억에서 1.1% 곱하니까 330만 원의 일반 취득세가 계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매매가 이루어졌을 경우에는 증여세가 아니라 취득세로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주 훨씬 더 절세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세금을 알아봤는데요. 긴 시간 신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나라 부동산 세금의 종류 3부 재밌는 부동산 스토리를 마치겠습니다. 3부 끝!